저에게 있어서 기쁨이란 음, 초록색과 같습니다. 생명을 어, 그 안에서 어, 일으키고 어, 자라게 하는 초록색으로 비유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대 있어 바다가 나를 품고 산이 나를 품고 하늘이 나를 품고 온 우주가 나를 향해 가슴을 내어줄 때 막힌 담이 활짝 열려 홍해가 갈라지듯 앞으로 나아갈 힘을 받는다. 먼 길 떠나는 인생이라지만 이 또한 잠깐이기에 주어진 역할에 소망을 얹어 즐겁게 소풍 온 마음으로 더불어 함께 뛰어논다. 혼자가 아니었기에 이만큼 도달했노라 감사하는 마음도 얼굴에 홍조 가득 전해본다. 타임머신을 타고 이십 대로 돌아간다면 어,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 않기 때문에 하고픈 꿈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봐라고 자신에게 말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에게 있어서 나이 듦이란 어, 인내를 배워서 어, 서로의 이해력을 높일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응원, 함성소리, 목표를 향한 박수, 쓰러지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원동력. 우리가 태어나기 전 엄마 뱃속에서부터 들려오는 세상으로부터의 외침, 그리고 사랑. 나뿐이 아니라는 진실된 고백. 불씨로 활활 활화산까지 넘나들며 지구촌 돌고 돌아 우주를 삼키고도 남을 에너지 되어 살아있을 동력. 사랑의 고백.
시를 쓰면서 어, 나의 마음을 누구나 쉽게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저를 위해서 쓴 시는 십자가 주님입니다. 당신이셨습니다. 너무, 너무도 힘들고 지쳐 땅속 깊이 숨어버리고 싶을 때 내가 너와 있다고 안아주십니다. 이 시를 쓰면서 따뜻함과 또 완전하신 주님 그리고 평안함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시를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인생 자체가 시이고 어, 노래이고 삶 자체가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신의 마음의 소리를 귀 기울여 보고 펜을 들다 보면은 어, 시를 써서 자신에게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Come on, come on, turn the radio on. This Friday night, and I won't be long. Got it in my hair, but the makeup on. It's Friday night.